일산에서 한 7년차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우태규입니다. 제일 좋았던 건 너무 재밌었어요. 어쨌든 이게 공부의 연장선인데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일단 어렵잖아요. 그리고 다른 세미나 같은 거 듣다 보면은 이론이 주가 돼야 돼요. 그걸 배울 때 이론을 이해를 하고 그걸 이해를 공부를 하고 나서 연습을 해서 이제 그거를 재현성을 하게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어려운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론을 공부하는데 이론의 한계를 느낀 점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많은 배경 지식이 필요하고 그런 게 있어야 그 이론을 이해하기가 쉬운데 이번 강의 같은 경우는 바로 한번 듣고 저희가 바로 실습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좋았고요. 최근에 이제 원장님 온라인 세미나를 많이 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럼에도 제가 숲을 보는 이제 능력이 없다 보니까 계속 나무를 봤었는데 이제 이 세미나를 듣고 나서 이제 숲을 보는 방법을 배웠어요. 숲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나무도 보이는 것 같아요. 하나만 볼 때는 이제 보기가 어려웠었는데 전체를 볼 줄 아니까 이제 하나도 더 잘 보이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러니까 전체를 보려고 노력하고 전체를 잘 보면 이제 또 한쪽 하나도 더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수업할 때도 어떤 거를 트레이닝 할 때 그거에 대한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아요.
서울에서 필라테스 강사를 시작한 홍지연이라고 합니다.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몇 번 봐서 왔었는데 실제로 와서 접하게 돼서 너무 좋았는데 저는 경력이 짧기 때문에 바로바로 실전에 쓸 수 있는 그런 강의가 필요했어요. 직접 실제로 해보니까 훨씬 나중에 가서도 필드에서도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수업 듣기 전보다 아무래도 수업을 대하는 자세에 있어서 좀 자신감이나 두려움이 감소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케이스가 와도 그 케이스마다별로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알려주신 것 토대로 먼저 기본적으로 세팅하고 검사하고 거기에 맞춰서 제가 끌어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통증의학과 개인 의원을 개업하고 있는 오지훈이라고 합니다. 원래 처음에는 그 이용훈 원장님 유튜브 영상을 보고 혼자 이렇게 여러 번 실전해봤는데 한계가 좀 많이 있었는데 강의 듣고 나서는 좀 더 자세하게 개인적으로 친절을 잘 알을 많은 실력 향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기존 치료가 100%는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확장된 치료 영역이 한마디로 치료 옵션이 좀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환자들에게 좀 더 나은 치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필라테스 강사 10년차 필라테스 강사 박한기라고 합니다. 다른 강의들은 A는 B다 이렇게 답이 정해져 있는 강의였는데 이거는 자기가 생각해야 되고 계속 끊임없이 고민해야 되는 강의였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에는 두루뭉실하게 대충 이거겠지라고 통계 경험적으로 때려 맞췄는데 지금은 근거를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연구원 하고 있는 최윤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워낙 이제 제 몸도 아프고 그래서 재활 쪽이나 그런 근육 쪽에 관심이 많아서 회원분들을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한 그런 기술들을 빠르고 실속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그 전에는 그냥 유튜브만 보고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저렇게 하는 거구나만 했는데 직접 제가 해보고 재활 쪽이나 필라테스를 하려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거 무조건 충분히 재활을 통해서 고쳐줄 수 있겠다, 이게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일반인이고요. 보통 이제 저는 수영을 좋아해요. 수영하다 어깨를 다치고 병원을 여러 군데 다니고 도수치료도 많이 받고 하다가 원장 선생님의 유튜브를 보다가 꼭 한번 받고 싶은데 부산이라서 못 가게 되고 <laughs> 서울에서 이런 재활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이제 궁금했고 이제 어떻게 재활을 해야 되나, 보통은 이제 운동만 시키거나 마사지만 하고 그렇게 했는데 기본적인 원리나 체계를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보고 그렇게 해보니까
그런 근육 검사를 통해서 이제 전체를 보는 눈을 알게 됐고, 이게 모든 것이 한 곳에 특정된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우리 몸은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 원인 통해서 결과가 나타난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네.
4년차 트레이너 조성현이고 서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검사법에 대해서 알아서 너무 좋았고 심플하고 좀 효과적인 방법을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강의 듣기 전에는 회원이 왔을 때 재활 방법에 있어서 일관성이나 아니면은 좀 통합적인 그런 접근이 좀 안 됐었는데 이번에 교육을 받으면서 전체적으로 이 사람이 어떤 상태인지를 파악하고 나무보다는 숲을 먼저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런 것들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 있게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안에서 하고 있는 1년차 트레이너입니다. 제가 이제 트레이너를 생활할 때 회원님들이 오시면은 뭐 불균형이 있으면은 단정지어서 생각을 했다면 이 강의를 듣게 된 후에는 뭔가 이제 어떤 부분이 좀 원인이고 그걸 좀 알게 돼서 방향성을 잡기가 좀 좋았던 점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강의 전에는 어떤 점이 문제인지 못 찾아서 어떤 분에게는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분에게는 효과가 없었던 적이 많았는데 그걸 좀 그런 무기를 제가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서울 신도림에서 온 김지수라고 합니다. 지금 트레이너는 3년차 되었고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관점을 너무 알기 쉽게 알려주셔서 이제 써먹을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네네. 원래 수업은 좀 움직임 관점에서 파악을 했었었는데 이제 그거를 좀 근육 검사를 통해서 어떻게 할지 방향성이 잡힌 것 같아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천에서 PT샵 운영하고 있는 황인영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오래전부터 몸에 안 좋은 기능이나 통증이 있을 때 병원도 많이 다니고 많이 답답했었는데 근전도 검사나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예전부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답답함이 선생님 만나면서 풀리게 돼서 저도 부산 가서 제 몸을 일단 컨설팅을 해보고 그 좋은 점을 회원님들한테 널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교육을 듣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전에는 회원님들이 불편함이나 뭐 부기능이 있으면 그거를 너무 빨리 해결해드리고 싶은데 답답함이 있었으면 지금은 좀 넓게 보고 그 전체적인 면을 좋아지게 할 수 있다는 좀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5년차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김민우입니다. 제가 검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제가 트레이닝하고자 하는 방향의 근거를 쓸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사실 그 트리거 포인트를 좀 많이 찾으려고 노력했었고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마사지하는 시간이 좀 더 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검사해서 근거를 쌓았고 그걸로 인해서 활성화를 하고 운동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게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